후! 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운동하기 너무 어려우시죠? 어, 어르신들 집에서 스스로 내 몸을 살피면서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셋, 찌르고 하나, 둘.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니까 많이 힘드시죠? 어, 저희 복지관에서는 올해부터 줌으로 하는 영상 수업을 다양한, 다양하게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신청하셔서 영상으로나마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넷, 다섯, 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내쉽니다. 하나. 코로나로 위축된 몸과 마음을 요가를 통해서 풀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어, 기분 좋은 에너지를 어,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어, 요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